어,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뒤척뒤척 하다가 지금 일어났습니다. 예? 너무 섹시하게 누워있는 거 아닙니까? 삼식씨? 안녕? 야옹. 짜잔. <laughs> 오설로, 초코볼, 아몬드볼. 어, 여행 갔다가 오신 분이 사줬어요. 예, 저희 아들 줄 아는데, 어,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서 하나씩 먹기 좋네요. 그래도 제가 또 저한테 이렇게 제 지인이 준 건데 제가 하나 맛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변명도 가지가지다. 음, 맛있네요. 맛있구만. 또 통장에 넣어놓고 어르신이 준 오징어도 들고 갈 거예요. 근데 다리가 열 개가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어제 삼식이가 이걸 먹고 싶어 해서 두 개를 떼줬거든요. 그러면 열 개여야 되잖아요. 다리 열 개 맞죠? 여덟 개인가? <laughs> 그러면 두 개는 떼줬고 세 개, 네, 뭐 이렇게 가늘어 붙었어. 세 개, 네 개, 음, 붙어있는데요? 이렇게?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열, 아, 죄송합니다. 고이 접어서 <laughs> 넣어야 되겠네. 아, 너무 가늘어서 못 알아봤어요. 사람이고, 오징어도 다리가 두꺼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지 이렇게 의심도 안 받고, 그리고 나이 들어서 관절염도 괜찮고. 아닌가? 아침은 어남복입니다. 어제 남은 볶음밥. <laughs> 아무도 안 먹었어요.
고를 수가 없어요. 여기까 이거 못 입는 거고. 자, 이렇게 빠질 것인가? 이쯤에 에센스를 바릅니다. 살짝 젖었을 때 발라주래서, 옛날에는 이런 거 아예 몰라가지고 바짝 말려가지고 요 뿌리에서부터 에센스를 발랐거든요. 사람들이 머리 안 감았냐 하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가르쳐줬어요. 이, 이 중간에서부터 바르라고. 나도 예뻐지고 싶다. 머리는 다 빠졌어요 지금. 머리숱 많은 것도 부러워요. 오늘은 특별히 약속이 있으니까는 액세서리를 하나 더 하고 갈게요. 이건 남편이 이번에 사준 건데 요일별로 할 수 있는 이 주짜리 귀걸이인데요. 제 스타일이 없어요. <laughs> 아니, 저는 이렇게 좀 작은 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사준 거기 때문에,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언젠가, 언젠가는 할 거고요. 아유, <laughs> 보이네. <laughs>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산 건데 요걸로 할까? 파란색이니까 오늘. 이거 우리 사촌동생이 만들어준 거거든요. 사줬어요. 되게 예쁘죠? 이거 원석에다가 은으로 된 건데 요거를 해야 되겠어요. 일단은 너무 오반가? 너무 에이, 하고 가자.
당뇨약 타임. 아, 유산균 안 먹었다. 밥 먹기 전에 먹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깜빡깜빡 합니다. 아, 진짜 날씨 너무 더워요. 정말 살 빼야 돼요. 살찌니까 더 더운 것 같아. 작년보다 올해가 더 더운 게 올해가 더 쪘기 때문일까요? <laughs> 선재 웃어보세요. 선재 그거 해봐. 자본주의 미소. 자본주의 미소 시작. 어떻게 선물 준 사람한테 어떻게 웃으랬지? 자본주의 미소. 얼굴 보여주고. 자본주의 미소. 자본주의 미소 시작. 이거 이렇게 웃잖아, 니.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거 보세요. 얼레댕.
무슨 인터뷰를 할까요? 남편이 이제 출장 가는데 보고 싶어서 어떡해요?
재미없다. 끊자. 끊자. 짠. 오늘은 같이 출근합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나 출장 가요.
아무도 안 궁금해. 내 일상도 아무도 안 궁금하고, 니도 안 궁금하고. 아, 더워.
좀 전에 시원하다고 말한 건 누구지?
아, 말하니까 덥다. 음. 음. 한 시간 반을 운전해서 출근해야 됩니다. 아우, 아우, 눈이야. 요새 눈이 잘 안 보여. 빛번짐도 더 심해지고.
음.
라섹한 게 영구적이진 않나 봐.
당연히 영구적이지 않지.
한 번 더 해야 되겠어.
하지마, 그거 눈 각막 깎는 거라서 안 좋다.
하, 그래도 안 보이니까.
안경을 쓰세요.
음, 싫어. 안 그래도 코 낮은데 더 낮아지라고?
음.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뭐야, 저 차 위험하게.
이 차 왜, 왜 이렇게 가까이 붙어?
그러니까. 오늘만 일하면 목금 연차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 완전 즐겁게 일할 것 같아요. <laughs> 가자 가자. 아, 업무 마쳤어요. 이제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 아! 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내게도 이런 일이 있다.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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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자, 이제 오늘 업무 마쳤고요. 지금 어디 왔냐면 세차장에 왔어요. 차가 너무 지저분하고 해서 청소를 깨끗하게 하려고요. 일단 뭐 마음이 복잡하거나 할 때는 전 좀 청소하고 이것저것 정리하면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차 청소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계속 안 했거든요. 거의 뭐 작년에 하고 안 했나. <laughs> 물론 이제 기계 세차는 하지만 이렇게 내부 세차는 안 했는데 좀 깔끔하게 지내고 싶어가지고 업무 끝나고 나서 세차장에 왔습니다. 청소하러 가입시다.
아, 힘들어. 어, 힘들어, 힘들어. 이제 갑시다. 지금은 남편을 픽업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야근한다고 해서 세차하고 남편 회사 근처로 넘어가면 마치는 시간이랑 거의 맞겠다 했는데 이미 맞춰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중간 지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좀 더 빨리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배가 고파 죽겠는데 뭘 먹을까 고민하는 중입니다. 음, 오늘 회사에서 간식으로 떡을 두 개 먹었고요. 그리고 음, 우리 그 같은 팀 선생님들하고 주스를 사 먹었어요. 그 커피인데 휘핑크림 이만큼. 휘핑크림 드릴까요? 물어보는데 머리에서는 아니요 하는데 입은 네 많이 주세요 이러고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아주 그냥 막 쪽쪽 잘 빨아 먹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음. 같은 돈이면은 휘핑크림 올려 먹어야지. 평소에 못 먹는 거니까. 이렇게 자기 위안을 합니다. 아, 배고파. 띠링. 안녕. 어, 어. 왜 이래?
문이 자기 지갑
음,
나 본다고. 아이고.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
가자. 택배가 왔어요. 뭐가 있을까?
꿈이었어요.
뽕이 왔다고? <laughs> 응?
<laughs>
이모가 아들 뒤에 다 앉아갖고 있나.
응.
할머니들도, 할머니들 온 사람들도 있대.
응.
할머니들하고.
이거 빠져버려.
자기가 저 네 개 얼마인 줄 아나?
쭌쭌이! 안녕. 뭐 하고 있어? <gasps> 끌고 다니게? <laughs> 불닭볶음면입니다.
나 그거 먹을 거야.
하루의 스트레스를 확 날려버리는 매운맛. 콩콩콩. 아, 이거 엄마 건가 보네?
우이. 아닌데?
잘 먹을게.
아니야. 안 돼! 이거 내 거야.
이거만 먹어.
그거 먹을 거야?
이거 먹어.
아니야. 너는 담가놔. 오늘은 지방선거 날입니다. 지금 한 시 반인데 블로그 포스팅할 거 있어가지고 원래 어제까지였는데 제 무기력증이 나아지지 않아서 미루고 미뤄서 지금 쓸어 일어났습니다. 자, 이제 앉아가지고 글을 써봅시다. 아이고. 지금 투표소 알바 가고 있는데 시간이 안 보이죠? 네 시 십칠 분. 다섯 시까지 가야 돼가지고요. 이렇게 일찍 나섰습니다. 아, 집에서는 네 시에 나섰고요. 중간에 가다가 같이 또 알바할 직원 한 명 태우고 같이 갈 겁니다. 오늘 일할 곳에 도착. 투표소의 점심시간. 자, 보면 네, 동생들. 오이씨. <laughs> 오이씨. 여기 한 명. 둘, 셋. 뭐야? 야, 혹시 링이다, 링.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일 큰 언니 치즈볼 사러 가셨어요. 아, 웃겨.
밥으로 만족할 수 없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흔들까요? 아니면 모을까요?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우린 모른다.
하나, 둘, 셋 하면 모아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아싸.
끝났나?
네.
야, 이거 우리 기분 좋게 하려고 그냥 찍고. <laughs> 인스타에 들어갔는데 없는 거 아이가? 배가 너무 고파서 맥드라이브 했습니다. 저녁에 기름진 거를 먹으면서 집에 가고 있어요.